자, 우리 전후에 계신 계신 분들과 우리 우리 부활절 인사 같이 나누겠습니다. Let us exchange Easter greeting s to each other. 우리 해피 이스터. 해피 이스터. 자, 오늘 이 좋은 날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신 날이에요. 오늘 설교의 제목을 우리 부활 그리고 희망이라고 정했습니다. And today sermon's title is resurrection and hope. 여러분, 요유대라비가운데 아주 유명한 라비가 있는데 슈고 그린이라고 하는 사람. So t h e 차 대전 집단 수용소 그때 체험담을 그 전쟁이 끝난 다음에 네르 모르겐이라고 하는 신문에 기고한 적이 있습니다. So he had a chance to write about his experience in the concentration camp during the World War II and he wrote his story in a memoir for the Der Morgan. 겪었는데, he has gone through unspeakable horrors and shared an episode of what helped him get through. 이런 글이었습니다. 1944년 추운 겨울날 아버지께서 나와 지인들을 수용소의 한 곳으로 불러 모셨습니다. 아버지는 그날이 한우카의 저녁이라시며 진흙 주발을 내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수용소에서좀처럼 구하기 어려웠던 그런 버터 기름을 주발에 담고 그 위에 심지를 꽂으셨습니다. And t h butter is something that is so p r e c i o 나는 아버지가 송축 기원을 말씀하시기 전에 아버지에게 격렬하게 항의를 했어요. 아버지의 그 귀한 버터 기름을 먹지 않고 이렇게 낭비하십니까? 하고 항의했습니다. I at the waste of such food. Why waste? 아버지는 나를 가만히 보시더니 이런 말씀하셨어요. 얘야, 이것은 희망의 불꽃이란다. 사랑하는 남편과 주 여러분, 희망이 없는 인생은 죽은 인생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은 밥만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 희망을 먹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내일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리면 인간은 자멸하고 많은 것입니다. 그 아버지는 그 수용소에서 아들과 지인들에게 그 마음에 희망의 불꽃을 피우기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막막해도 예배를 할수 있다고 하면 그 삶에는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배에 주께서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기 때문 줄 믿습니다. 그러나 내일의 희망을 잊어버리면 그 삶은 자멸하고 마는 것입니다. 한 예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되었을 때 제자들은 한 골방에 모여서 문을 닫아 걸고 숨죽이고 있었습니다 for example, when Jesus was 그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서 자유를 누리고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들은 주님을 배반했다고 하는 수치감과 유대인에게 잡히면 죽는다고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문을 닫고 숨죽이고 있었던 것인데 왜냐하면 그들에게 미래의 희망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과 더 이상 함께하면서 그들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At time, Jesus wasn't there to them. 주님을 따르고 제자들을 함께했던 그 많은 무리들은 주님을 배반하고 제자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희망이 없었고 두려워서 그렇게 함께 모여서 문을 닫아 걸고 숨죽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께서 그들을 찾아가 만나 주신 이후에 그들 안에 희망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They begin to see hope. 요한복음 20장 19절 20절의 말씀을 보고 확인해 봅니다 제가 한글러 읽는데 여러분 눈으로 또 함께 입으로 영문으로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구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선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지금 제자들은 문을 꼭 닫아 걸고 공포에 쌓여 있던 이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홀연히 나타나셨는데 그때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궁금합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기가매 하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거나 넋 나간 사람처럼 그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게 아니면은 자신들의 행위가 부끄러워서 주님 앞에서 고개도 들지 못하고 그렇게 땀만 흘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신 것은 그들의 비겁함을 책망하기 위해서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은 그들에게 왜날 버려두고 도망갔느냐고, 그들에게 따져 묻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평강을 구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유대인을 두려워해서 문을 닫고 걸어들고 심정을 이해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가운데 하나는 상대방에게 이해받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상대를 이해하게 된다는 것은 그들 사이의 관계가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사 알아야 될 것은 상대를 이해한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차원의 문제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단지 이해한다고 하는 것을 느낌이나 생각 이것을 넘어서. 그의 영에 닿을 때 우리는 이해받았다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누는 말이 영과 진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때 우리는 서로의 생명의 진수를 나누면서 위로를 받고 위로를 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한 말씀은 제자들의 영을 터치하는 그런 말씀이어서 그들 안에 변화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주께서 제자들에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하신 말씀은 아마도 제자들에게 아주 큰 위로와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So in this sense what Jesus said to the disciples peace be with you all would have given them so much comfort and therefore brought a lot of changes in them. 우리 주님은 제자들이 과거에 범한 잘못을 그 허물을 초점으로 바라본 게 아니라 그들의 현재 상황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Jesus did not look at their flaws from the past but instead focused on what they're going through as of right now. 우리 학생들 역이 많이 있는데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들을 나무랄 때, 우리의 잘못한 것을 나무랄 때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잘못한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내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고 엄마 아빠한테 미안한데 그런데 나를 나무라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우리 생각은 이런 겁니다. 엄마, 나도 내가 잘못한 거 알아. 그러나 내 마음이 지금 이렇게 힘들어. 나도 마음이 참 고통스럽고 힘들어. 이 어려운 상황을 알아주는 걸 아마 원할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도망가서 있으면서 그들이 예수님을 배신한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고 수치스럽게 여겼습니다. The were of Jesus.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의 그 마음을 아신 겁니다. And Jesus 그래서 그들이 잘못한 것을 지적하고 들춰내고 그것을 창피하게 한 것이 아닙니다. 대신에 그들이 지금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두려워하는 그 마음을 아시고 위로하시기 위해서 평강이 있으라고 말씀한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도 그렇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못한 걸 우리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잘못한 것을 지적하지 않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것을 받으시고, 우리의 현재 상황을 이해하시고 용납하시고 평화를 주시는 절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도 간에 정말 좋은 관계를 원한다고 하면 그리 하면 됩니다. 우리가 서로 겪고 있는 이런 아픔과 두려움을 이해하고 서로를 위해서 평화를 빌어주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 간에 그 관심사에 대해서 귀를 기울여 주고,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듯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모아진 그 기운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꿈꾸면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은 주님으로부터 평강의 선언을 들으시고 듣고 그들은 서로 이제 힘을 갖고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배신했다고 하는 배신감을 극복하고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셨다고 하는 그런 용서의 말씀으로 받아서 그들이 주님과 관계를 회복한 것입니다. 이런 그들에게 주님께서 두 번째 명령을 하십니다. And Jesus gives them the second command. 요한복음 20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두 개의 언어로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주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평강을 선언하신 이후에 성령을 받으라고 명령하심으로 지금 그들을 완전히 일으켜 세우고 계신 것입니다. So the so 평강이 있으라고 해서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다 제거하고 주님과 관계를 회복한 이후에 그들에게 주님은 지금 사명을 맡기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What Jesus first did was to drive out the fear in the disciples, and after he has done that, he is giving them and wishing them to have the Holy Spirit so that they can be empowered to take the mission. 자 부활하신 주님은 마치 하나님께서 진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 넣으셨듯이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제자들에게 성령을 불어 넣고 계신 것입니다. Just like our God made the creation and breathed His breath into the, His creation. 이는 제자들이 앞으로 수행해지 될그 사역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해야지 될 그런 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지 되는 그 세상은 공중 권세, 잡은 이 사단이 지배하는 곳임을 우리 주님은 아셨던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주님은 전도 훈련을 위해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여러 마을을 보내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 같이 순결하라 자이 말씀은 성령을 받아서 영적으로 지혜롭고 순결한 삶을 삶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령을 받으면 지혜가 생깁니다. 그래서 복음을 잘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Spirit, wise, so well. 우리는 성령을 받으면 영적으로 또한 순결해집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Also, pure, well, 우리는 그 증거를 제자들이 성령을 받은 이후에. 복음을 전도하기 위해서 생명을 바치는 그 헌신에서 볼수 있습니다. 한때 배신자였던 이 제자들이 순교자로 변한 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까? 그들은 자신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흩어졌고 한곳에 모여서 숨죽이고. 그렇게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났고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평강을 선포했을 때, 그들은 주님과 관계가 회복되었고 이제 성령 받으라고 하는 명령에 따라서 그들은 이제 주를 위해서 생명을 바치는 그와 같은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The, at the moment when, the Jesus, uh, when Jesus came, resurrected, and wished them well with peace, and when they um, finally received the Holy Spirit, they were becoming bold. 성령을 받으라고 그 명령에 따라서 그들이 죽음의 공포도 다 이길 수 있었고 성령을 받음으로 능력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Hearing Jesus' declaration, "Peace be with you all," the disciples overcome the fear of death, and this is the Holy Spirit's work that has given them the power. 사도행전 4장 20절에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And as we can see, what has been declared in Acts 4:20. 그들이 성령 받기 전에는 보고 들은 것이 많았지만 선언하지 못하고 숨어 있었습니다. Before receiving the Holy Spirit, they weren't bold enough to say what they have experienced nor heard. 그러나 이제 성령을 받고 나니까 이들은 그든 문을 열고 나가서 모든 사람에게 보고 들은 것을 선언하는 그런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And when the Holy Spirit empowered them, now they weren't hiding anymore. They were able to open the door and go out to preach the gospel boldly. 우리는 어느 날 갑자기 알고 지내던 사람이 참 많이 변한 것을 보면서 사람 참 많이 변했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보니까 정말 많이 변했죠. 저는 권희를 보면 깜짝깜짝 놀라요. 저렇게 큰걸 보니까 honey, I'm all the time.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그런데 wow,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누군가가 변했을 때 정말 많이 변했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키가 크고 외모가 바뀌어서 그런 말을 한다기보다는, so, changes, really 여러분, 그들의 가치관이 바뀌면서 그들의 사고방식과 행동의 변화가 나타날 때 우리는 정말 많이 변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And 그 증거를 성령을 받은 이후 변화된 베드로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Evidence, what, uh, 사도행전 4장 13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4, 13 읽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아다가 이상이 여기더라. 여러분 지금 누군가를 믿는다고 할 때. 세상 권세 앞에서는 힘이 잃고 비겁하게 산다면 그것은 부활 신앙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We we believe, death, us, um, 지금 베드로는 너무 많이 변했죠. 여정 앞에서 예수님을 세번 저주하며 변했던 이 아, 부정했던 베드로가 이제 사내들인 앞에서 대중 앞에서 이렇게 담배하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기뻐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꿈을 가지고 함께 연합하여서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길 바랍니다. Ask, hey, right 그때 아이가 대답을 했습니다. The replies, 선생님, 예수님은 살아 계셔요. 부활하셔서 영원히 살아 계셔요. So He has risen and he lives forever. 여러분 교사보다 나은 아이 아닙니까 우리 교회학교 교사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정말 믿음으로 잘 양육해서 언제 누구에게 질문을 받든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증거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망 권세를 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살아서 우리를 천국에까지 이끄실 정말 좋으신 주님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인사합시다. h a 서로 Happy 바라보며 Easter. Happy Easter. Happy Easter. 우리 주님이 그 살아계심이 우리 온 삶에 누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내 감사합니다. Lord, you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만났을 때 두려움이 사라지고, 염려가 사라지고, 걱정이 사라지고, 주님 안에서 온전한 관계를 맺었듯이. 이 시간 우리들 안에 들여져 있는 어둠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let us have the Holy as you have 두려움을 물리치고 주님과 화평한 모든 주의 백성들이 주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 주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